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는 실존하는 경주마의 이름을 이어받은 미소녀 캐릭터와 경마를 연상케 하는 레이스를 기반으로 만든 모바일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트레이너가 되어 초인적인 주력을 가진 소녀들을 제한된 기간 내에 성장시켜 레이스에서 승리하는 것을 목표로 가혹하고도 격렬한 레이스를 펼치게 되는데요. 레이스에 참여하여 획득한 보상으로 다시 육성하여 레이스에 출전하는 방식으로 랭커를 목표로 반복해서 플레이하는 방식입니다. 준수한 그래픽과 속도감 넘치는 레이스 연출 및 팬들과 기쁨을 나누며 아이돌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위닝 라이브와 같은 콘텐츠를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경마장들의 지형과 특징은 물론 전법과 특징 등 사소한 부분까지 반영한 뛰어난 고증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육성 이외에도 팀을 이뤄 대전하는 팀 경기장, 레이스 이벤트, 데일리 레이스와 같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소녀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하는 경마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은 플레이 해보셔도 좋겠네요.